안녕하십니까. 인도태평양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전달할 얘기는 백악관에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이 보스턴으로 이동하자마자 대한민국 기자단을 초청해서 워싱턴 선언이 핵 공유가 아니다라고 하는 점을 지금 분명히 지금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지금 김태효 안보실 1차장은 핵 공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바로 이 점에 대해서 즉각적인 대통령이 미국 땅을 벗어나기도 전에 워싱턴에서 이와 같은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와 관련한 얘기를 좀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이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발표한 워싱턴 공동선언 내 백악관이 핵 공유는 아니다, 이와 같이 선을 긋고 있습니다. 그 발언은 에드 케이건이라고 하는 미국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NSC죠. 이 국가안보회의 동아시아, 오세아니아 담당 선임국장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분이 4월 27일 현지 시각으로 한국 특파원들을 불러서 정상회담에 대하여 설명하는 자리를 가졌고, 이 자리에서 한국 정부는 워싱턴 선언을 사실상의 핵공유라고 설명하는데 이런 설명에 동의하느냐라는 질문에 대해서 그것은 매우 직설적으로 말하겠다. 우리가 이 선언을 사실상의 핵공유라고 보지 않는다고 생각한다고 언급을 했습니다. 영어로 Let me just be very direct. I don't think that we see this as de facto nuclear sharing. 자, 이 분명하게 얘기하는데 팩트를 사실상의 핵 공유로 보지 않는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앞서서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은 이 워싱턴 선언에 대해서 브리핑을 하면서 미국이 하나의 동맹국의 핵 억제를 실현하기 위해서 구체적인 플랜을 선언하고 대통령이 약속한 최초의 사례라고 하면서 미국과 핵을 공유하면서 지내는 것처럼 느끼게 될 것, 이렇게 말을 한 바 있었습니다. 자, 이 케이건 국장이 바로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직설적으로 아니다 라고 정확하게 명확하게 단정적으로 말을 한 것입니다. 케이건 국장은 한국 정부와는 입장이 다른 것이냐는 질문에 대해서 그것, 즉 입장이 다르다는 주장은 반박하고 싶다. 우리는 한국 동료들과 폭넓은 논의를 하였다. 우리 입장에서 우리가 핵 공유라고 말할 때는 중대한 의미를 내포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핵 공유로 말할 때 중대한 의미를 내포한다 했을 때 From our standpoint, we see nuclear sharing that has very significant implications. 자, 이 말을 할 때, 즉 함부로 핵 공유라는 말을 미국 사람들은 쓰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 분명히 알고 있죠. 그리고 미국인들이 핵 공유라고 말할 때는 그 핵 공유 속에 대단히 중대한 의미를 내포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될 텐데, 자, 덧붙여서 이 케이건 국장이 이 선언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미국과 한국 간에 폭넓은 이해가 있다라고까지도 말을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미국은 핵공유를 어떻게 정의하느냐는 질문에 그는 다음과 같이 또 대답합니다. 핵공유에 대한 정의가 있지만 그게 무엇인지에 대해서는 들어가고 싶지 않다. 우리 입장에서는 한반도에 핵무기를 다시 들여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매우 분명히 하고 싶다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자, 이어서 우리 입장, 즉 미국 입장이죠. 핵 공유에 대한 정의는 핵무기의 통제, 그러니까 control of weapons, 이 핵무기에 대한 통제와 관련됐는데, 여기에서, 이 여기라는 건 워싱턴 선언입니다. 이 워싱턴 선언에서는 그렇게 되지 않는다는 점을 매우 매우 분명히 하고 싶다라고 언급을 하였습니다. 자, 그러면서 한국의 대통령실이 핵공유를 어떻게 정의하는지에 대해서는 내가 말할 수는 없지만 우리의 정의로는 핵공유가 아니다라고 재차 강조를 하였습니다. 지금 정상회담의 최대 성과라고 하는 워싱턴 선언을 놓고서 백악관과 용산 대통령실이 정상회담 하루 만에 각기 다른 해석을 내놓으면서 지금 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다만 케이건 국장은 워싱턴 선언이 핵 공유는 아니지만 미국의 강화된 확장 억제 공약을 확인하는 매우 의미가 큰 조치라고 거듭거듭 강조를 하였습니다. 자, 케이건 국장은 나는 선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싶다. 이것은 한국과 더 협의하고 더 많은 정보를 공유하며 더 민감한 논의를 많이 하고 한반도와 주변의 미국 전략자산의 가시성을 증진하겠다는 약속이라고 첨언을 하였다 합니다.
국민 여러분, 지금 이와 같은 언론 보도를 보면서 제가 지금 드는 생각은요, 오바마 정부 시절에도 전략적인 억제, 즉 strategic deterrence라는 말을 아주 즐겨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이 전략적인 이런 말이 들어가면서 이번에도 또한 보면은 미국 전략자산의 확장 억제를 더 증폭한다, 이와 같은 표현으로 지금 공유가 되어 있는데, 이 전략적 억제라는 말, strategic deterrence라는 이 말이 어느 것을 함의하고 있는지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말 속에 담긴 이 함의, 그 속에 내포된 그 의미를 명확하게 알지 못하고 우리 멋대로 해석을 해서는 또한 안 된다는 점이죠. 자, 이 점에 있어서 우리 그 보수 언론에서 조선일보를 제외하고는 비판이 지금 거세게 일어나고 있는 점도 있죠. 그런데 우리가 무조건 뭐 윤석열 대통령의 이번 방미 성과에 대해서 갑론을박을 벌이는 것도 그다지 아름다운 모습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우리가 공식적인 자리 그리고 국가적인 업무를 함에 있어서는 무엇보다도 명확하고 정확하며 철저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명확성과 정확성, 철저성이 결여되어 있는 사람은 국가의 중요한 직책에서 일을 하면 안 돼요. 특히나 이번에 외교 안보 라인에서 벌어졌던 이 여러 가지 현상들에 대해서 대통령은 아마 이번에 귀국해서 반드시 아마 물갈이를 한다든지 그 후속 조치가 따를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순하게 그 Nuclear Consultative Group이라고 해서 핵 관련된 그 그룹이 하나 만들어졌는데, 이것을 가지고 여기서 대한 agreement가 있었다고 해서 우리가 독자적으로 핵을 갖게끔 하는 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또한 미국의 핵 우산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있어야 된다는 점도 또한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것이 과연 동맹 간에 진행되어 온 정상회담에서의 결과로는 매우 빈약하다, 이렇게 비판하는 소리가 당연히 나올 수 있습니다. 저도 그것 또한 부정하지 않겠는데, 그러나 이번 회담의 성과라고 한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문재인 5년 동안에 망가뜨렸던 한미 관계가 복원이 됐다고 하는 점, 이 점은 큰 의미가 있다고 우리가 좀 양보적으로도 해석할 수가 있어야 한다고 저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백악관 NSC의 이 아시아 대양주 담당 국장인 이 케이건 국장이 설명한 이 NCG라고 하는 이 핵 관련 그룹들과 또 이 핵 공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명확히 알아야 되겠는데, 좀 우리가 이 대통령 참모라고 하면 말이죠. 무슨 일을 했으면요, 자랑질을 하지 않는 게 좀 필요합니다. 이게 저희들 그 비밀 공작관들은 어떤 그 공작 사업을 하고 그 일이 잘 완성이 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멀찌감치 떨어져서 팔짱 끼고 보면서 무슨 일이 있었나 봅니다. 이러고 한마디 하고 말지, 뭐 그것이 이랬다 저랬다 이런 얘기 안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보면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이 좀 경거망동을 했죠. 그리고 그것이 아마 본인이 생각할 때는 본인이 이루어낸 혁혁한 외교 업적이다. 본인의 출세가도로 달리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라고 아마 그렇게 판단을 했었을 겁니다. 그랬기 때문에 그렇게 또 이야기를 했을 수가 있겠죠. 그런데 김태효 국가안보실장은 제가 다른 방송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미 기무사 국정원의 기밀 물건, 비밀 물건을 들고 나가서 그것이 벌금까지 맞았던 사람이에요. 그 기무사나 국정원의 비밀 물건을 들고 나갔던 거는요, 어떤 행위입니까? 간첩에 해당하는 행위입니다. 적들을 이롭게 할 수 있는 행위가 되겠습니다. 그런 자를 아직도 국가안보실에 두고 있다는 것은 윤석열 대통령의 크나큰 실책이라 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이번에 돌아오게 되면 이번 그 불미스러운 일을 야기시켰던 그 진원지로서 김태효를 당연히 국가안보실 1차장에서 내려앉혀서 다른 사람으로 교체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 도대체가 무슨 대통령 주변에 그 검사 출신들도 있고 뭐 서울대 출신도 있고 그런데 이번엔 보니까 그 서울대 출신이 아닌 자가 큰 사고를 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책상에서 배운 사람들, 이 책으로 외교를 배우고 책으로 안보를 배운 사람들은요, 이런 실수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바가 너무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해져요. 거만하고 오만방자하기가 이럴 데 없이 아주 그냥 하늘을 찌르게 되죠.
겸손함이 필요한 국가안보실이 되어야 될 텐데 이번에 또한 겸손함이 전혀 없는 교만함과 자만이 이번과 같은 화를 자초했다라고 평가되어집니다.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에서는 우리의 현대사를 바로잡기 위한 역사 바로 세우기 전쟁에 들어갔습니다. 드디어 나라 바로 세우기 작업에 착수하였는데 국민 여러분들께서도 모두들 많이들 참여해 주십시오. 한 달에 1만 원 CMS 회원들이 되셔서 이 나라를 정상화시키는 과업에 많은 참여를 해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에서 방영하고 있는 공작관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